여러분, wet aging 스테이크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요, 만약에 그 이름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핵심을 교묘하게 숨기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촉촉하다는 단어 뒤에 가려진 진짜 과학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입니다. 먼저 wet aging이라는 이름에 어떤 오해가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진짜 숙성의 비밀 열쇠인 온도에 대해 깊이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마법이 일어나는 골든 존의 과학을 들여다본 뒤 이걸 극한까지 끌어올린 water aging, 마지막으로 현실적인 장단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wet aging이라는 이름, 이게 왜 잘못됐는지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일 수 있거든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만약에요, wet aging의 핵심이 wet, 즉 촉촉함이나 습기와 전혀 상관이 없다면 그럼 대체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보통 wet aging하면 딱 이 그림을 떠올리죠. 진공팩에 담긴 고기. 맞아요. 하지만 이건 그저 고기의 상태를 묘사하는 것뿐이에요. 진짜 맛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과정의 비밀은 이 이름 어디에도 담겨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숙성법의 진짜 이름은 wet aging이 아니라 바로 정온 숙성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단 하나의 변수가 바로 칼날같이 정밀하고 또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 제어에 전부 달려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온도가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그리고 왜 우리가 매일 쓰는 그 평범한 냉장고가 사실은 최고의 스테이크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최악의 장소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잖아요. 그 문이 열릴 때마다 바깥의 따뜻한 공기가 안으로 훅 밀려 들어가죠. 그 순간 냉장고 내부는 섬세한 숙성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그야말로 온도 변화가 요동치는 전쟁터가 되어버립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무심코 문 한 번 열었을 뿐인데 온도가 설정값에서 벗어나서 5도, 심지어는 10도까지 순식간에 치솟는 게 보이시죠? 바로 이 널뛰기 같은 온도 변화가 비싼 고기를 망치는 주범인 셈입니다.
온도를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면 그 결과는 딱 두 가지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온도가 너무 높다? 그럼 고기가 부드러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썩어버리는 거죠. 세균들한테는 아주 신나는 파티가 열리는 거고요. 반대로 온도가 너무 낮으면요. 고기가 얼어붙으면서 그 안에 생긴 날카로운 얼음 결정들이 고기 세포를 모조리 파괴해버립니다. 그럼 해동했을 때 육즙은 다 빠져나가고 퍽퍽한 고기만 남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 부패와 냉동이라는 두 가지 함정을 모두 피해서 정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는 그 완벽한 온도는 대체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그 골든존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온도입니다. 영하 1도에서 영상 1도 사이. 딱 이 좁은 구간이 바로 골든존입니다. 고기는 얼지 않으면서도 부패를 일으키는 나쁜 균들은 활동을 멈추고요. 오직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착한 효소들만 활발하게 일하는 그야말로 기적의 온도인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정밀함이에요. 골든존 안에서도 온도 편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0.5도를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종이 한 장 두께 같은 미세한 차이를 지켜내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전문가의 기술이고 과학인 겁니다.
이런 정밀함이 없는 숙성은 숙성이라고 할 수 없다. 그건 그냥 방치일 뿐이다. 이 말이 정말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죠. 정밀한 제어 없이 그냥 냉장고에 고기를 넣어두는 건 숙성이 아니라 말 그대로 고기를 내버려두는 것과 아무 차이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완벽한 온도가 유지되는 진공팩 안에서는요, 세 가지 놀라운 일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먼저 진공 상태라 산소가 없으니 부패균이 자랄 수가 없고요. 그 안전한 환경 속에서 고기 자체에 있던 효소들이 스스로 단단한 근섬유를 야들야들하게 분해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분은 밖으로 날아가지 못하게 꽉 가둬서 한입 베어 물었을 때 터져나오는 육즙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럼 이 정온 숙성이라는 개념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구현해낸 기술이 있거든요. 바로 water aging입니다. 이건 그냥 또 다른 숙성 방식이 아니고요. 온도 제어라는 목표의 정점에 도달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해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비열이라는 과학 원리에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물이 공기보다 온도를 훨씬 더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유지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냉장고 속 공기는 문 한 번 여는 걸로 온도가 휙휙 바뀌지만 수조 안에 가득 찬 물은 외부 변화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미동도 하지 않죠. 이게 바로 water aging이 가진 압도적인 안정성의 비밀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의 장점이 숨어 있습니다. 물 속에서는 부력이 작용하잖아요. 그래서 고기가 자체 무게 때문에 짓눌리는 현상이 확 줄어들어요. 덕분에 고기 특정 부위에 육즙이 쏠리거나 빠져나가는 일 없이 훨씬 더 균일한 품질의 스테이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완벽해 보이는 정온 숙성, 과연 장점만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부터는 현실적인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아주 명확하고 강력합니다. 수분이 거의 날아가지 않으니까 고기 무게 손실이 거의 없어요. 이건 판매하는 입장에선 정말 엄청난 장점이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고기가 극도로 부드럽고 촉촉해지고요. 또 진공 포장 덕분에 위생적으로 안전하고 좁은 공간에도 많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부드러움과 육즙은 최고지만 드라이 에이징에서 느낄 수 있는 그 응축된 감칠맛이나 치즈, 견과류 같은 복합적인 풍미는 사실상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아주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젖산 때문에 시큼한 냄새가 날 수 있다는 위험 부담도 있고요.
자, 오늘 이야기의 최종 결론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wet aging이라고 불러왔던 것의 진짜 비밀은 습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단 0.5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극한의 온도 정밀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숙성 스테이크를 볼 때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실 겁니다. 그냥 오래된 고기구나가 아니라 과연 저 고기는 얼마나 완벽한 온도의 시간을 견뎌냈을까 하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과학을 알아야 하는 진짜 즐거움이 아닐까요?